십일 삼 사요? 이긴 걸 봐달라고 하시네. 일단 이거 보겠습니다. 뭐 이기고 진 거는 자기가 어차피 신청하기 나름이니까. 일단 이 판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내가 말하잖아. 헤카림이 나왔으면 그냥 그부, 그부 잡으면 그냥 이거는 게임 지면은 바보야. 이거는 헤카림은 그냥 블루만 털고 블루, 블루만 털고 그냥 들어가서 계속 패면 답이 없어요. 이게 왜냐면 헤카림이 입장에서 답이 없는 게 그냥 구조적으로 설명을 하면, 헤카림이 만약에 마, 그냥 그부랑 삼 레벨 찍어 같이 삼 레벨 만약에 찍어? 그러니까 헤카림이 노답인 이유를 알려줄게요. 이거는 그냥 헤카림이라서 꽁승판인데, 상대 헤카림이면 헤카림 vs 그부, 우리 나 그부, 헤카림이 그냥 아까 무난하게 삼 레벨 찍고 싸워. 그부가 이겨. 아, 근데 유치화 키고 이를 박으면은 말 달라지긴 해요. 근데도 그부도 약간 플래시 쓰면서 그렇게 비비면은 내가 삼 레벨 찍고 이 맞고 시작해도 내가 봤을 때 그부가 이겨. 그부가 이기는데, 그러니까 삼 레벨 때도 이기는데 일, 이 레벨은 그부가 그냥 개패. 근데 헤카림이 블루도 만약에 블루도 못 먹는다. 그러면 jungling도 힘들어. jungling 힘들어요. 이 말인 즉슨 jungling이 힘든, 힘든 게 뭔 말이냐. 피관리가 안 된다는 거야. 피관리, 마나관리 힘들어. 그럼 그부 밥이야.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못하는 그부면 그냥 jungling을 할 것이고, 잘하는 그부면 들어가서 계속 헤카림을 괴롭혀주겠지. 그냥 헤카림 괴롭히, 괴롭히기만 하면 이겨요. 그러면서 또 상대 만약에 여기에서 괴롭혀. 그러다가 미드 한번 괴롭혀주고 또 이쪽 가서 괴롭혀. 또 여기 괴롭혀주고 또 미드 한번 괴롭혀주고, 이렇게 하면 딱 헤카림을 보고 나서 게임, 게임은 그렇게 풀어나가면 꽁승판이고, 일단 그래도 한번 봐야겠죠? 롤에는 다양한 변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방금 채팅을 음 점점 치셨는데 그 말의 의미가 뭐예요? 내가 말한 걸 잘 이해를 못 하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채팅 막 쳐도 돼. 디스코드 혹시 되시면 디스코드 하면서 해도 돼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은 뭐 바로바로 채팅으로 치시던가 디스코드 하셔도 돼요. 나랑. 음 점점에 나는 그 말에 저희가 나는 궁금한데? 어떤 우리 학생들을 나는 다, 나는 제가 돈 받고 하기 때문에 다 백 퍼센트 다 만족시켜, 이해시키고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빨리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음 점점의 의미가 뭐지? 그렇구나 하고 이해한 거예요. 그러면 점점보다는 느낌표 하나가 좀 더 깔끔하지 않나? 약간 음, 음 약간 요 느낌? 음, 점점은 조금 네 제가 조금 떨떠름한 그 느낌이니까 다음부터 느낌표로. 음, 물음표는 안, 물음표는 네, 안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물음표하고 점점 하지 마세요. 그렇죠. 느낌표가 나는 좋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그러니까 꽁승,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만약 헤카림이 잘 안 나오겠지만 이런 판은 내가 말하잖아. 이게 헤카림은 블루가 없으면 그냥 개 똥챔이에요 진짜. 근데 얘가 만약에 여기 레드를 시작해. 근데 내가 우리가 셋이 이렇게 늦배 들어가서 이거 먹어. 그러면 헤카림이 만약에 일로 오겠지? 근데 헤카림 jungling 구덱이라서 그냥 블루 먹고 이쪽으로 와서 이거 방어해도 블루 지킬 수 있어. 거기서부터 다 말리는 거야. 그냥 끝나. 그냥 그, 그냥 그브가 일 렙 때 그냥 동선 이렇게 밟았고 여기서 뽕나무만 타가지고 여기서 시작하지? 그럼 게임 끝이야. 그냥 그대로 끝이야. 근데 중요한 건 사이온이 와드 하나 박아줘야 되니까 채팅으로 말씀하세요. 말 얘한테 하세요. 여기 와드 하나만 해줘 제발. 내가 캐리할게. 캐리한 다음에 박아줄 거야. 그럼 셋이서 들어가. 뽕 타. 블루 먹어. 헤카림이 근데 여기서 막 그 약간 우물쭈물하고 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친구면은 자기 정글을 먹을 테야. 그러면은 만약 여기 안 보인다? 그럼 이거 카정 치면 돼. 여기 세 개 그냥 여기서 만약에 그냥 헤카림 만나. 이 레벨 헤카림 만나. 안 무서워. 그냥 두드려 패요. 답 없어 헤카림. 그냥 끝이야 거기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일 렙 동선을 느낌적인 느낌으로 밟으시면 그냥 거기 여기 일 렙 동선 이쪽으로 밟으면 끝나요. 그부 사기냐고? 말해 뭐해? 어? 아니 교수님 요즘 그부 전적 안 보여줬나? 교수님 그부 전적 오늘 졌지만 최근 그부 전적 삼 승 일 패 다 캐리야 진짜로. 챌린저에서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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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hine이야. 어 나는 그, 그냥 그분은 네 그냥 제가 개고수예요. 그래 그부 때 일 렙 동선 이런 식으로 머리 써갖고 밟는 것도 실력이에요. 이런 것도 연습하세요. 이런 거 좀만 이렇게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밟으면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아니면 그냥 여기 시작할까, 그렇게 어떻게 해야 더 유리하게 시작할 거라 그런 생각 갖는 게 중요해. 그분은 왠지 알아? 일 렙 때 얘가 최, 최강이야. 얘 못 이겨 아무도. 어 그럼 이용을 해야지. 일 렙 때 최강인 걸 왜 이용을 안 하니? 어?
보엠치가넘버님 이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보엠 시간이 오케이.
더 줘.
그 다음 그 다음 신청 완료.
이날만을 기다렸다 관컨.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지금 그레이브즈가 이런 동선을 밟았잖아? 이거는 fucking shit. Shut the fuck. 이게 왜 shut the fuck인 줄 알아? 상대는 헤카림이야. 초반에 같이 그부랑 똑같이 크면 헤카림이 좋아지는 타이밍이 와요. 물론 그부가 더 자, 만약에 그부가 개, 나처럼 저레이브즈급이면 물론 그런 타이밍이 안 올 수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상대가 정버프 시작하고 봤지. 그럼 헤카림은 여기 먹고 있을 거야. 만약에 그부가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 헤카림은 그럼 그부랑 만날 동선이 안 생겨. 얘는 그냥 편안하게 자기 jungling 할 수 있어. 그러니까 jungling하는 시간 주는 것 자체가 퍼킹 쉣이라는 거예요. 자기 jungling 하면서 동시에 여기 카정까지 칠 수도 있어요. 헤카림이. 헤카림이 카정 절대 칠 수 없는 놈인데 그 자체로 뷰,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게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잖아. 뭐 얘가 일 렙 때 플래시가 빠진 것도 아니고.
지금 이렇게 성공까지 못했어? 그러면 그냥 퍽. 그럼 이거는 그냥 그부가 저는 나는 바보예요. 그냥 딱 그거 인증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 자체가.
퍼스트 블러드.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그부가 이렇게 보통선 밟는, 밟으면 좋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상대가 헤카림이 역버프인 거 알아. 그럼 여기 안 보였어. 헤카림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쪽으로 와, 와가지고 내가 봇을 한번 찌른 다음에 헤카림이 여기, 여기쯤 먹고 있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블루 쪽을 괴롭힐 수 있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지. 근데 정버프인 거 맞, 확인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헤카림은 그냥 스무스하게 지금 정, 동선 낭비 없이 jungling smooth하게 샥 먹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운 좋게 지금 top이 그래도 일 대일 교환 해줬네. 근데 헤카림이 병신이에요, 이거는. 헤카림도 지금 이게 아니 이거를 먹고 그부가 아래에서 이거 먹는 거 뻔한데 지금 와가지고 여기 와서 동선 낭비한 거 자체가 일단 헤카림 픽부터 쟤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뭐 혼모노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부가 소극적으로 있잖아요. 그냥 Q를 쓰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드 지나갈 때 있죠? 지나갈 때 그냥 여기 딱 붙어가지고 르블랑한테 스킬 맞아도 돼요. 스킬 맞아도 돼. 스킬 맞으면서 그 미드가 밀어줄 수 있는 구도를 만들면, 그러니까 얘가 피하고 mana를 정글이 빼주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면서 얘가 지금 마, 그러니까 mana를 얘 견제하는데 써야 되는데 그부한테 썼잖아? 그럼 그만큼 얘한테 딜을 못 넣어. 그럼 그만큼 mid sitting이 되는 거야. 미드 주도권을 잡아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스킬 맞는 거 두려워하지 마. 그냥 이, 이 박은 다음에 헤카림 여기서 보였잖아. 아직 레벨 이예요. 헤카림, 헤카림은 삼 대 이 배여가지고 그때 좀 파괴력 있는 건데 헤카림 이 레벨 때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냥 와가지고 Q 한 다음에 W 이게 돌리는 게 다야. 이거 Q로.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붙은 다음에 E 먼저 쓴 다음에 이 Q만 맞춰도 얘가, 그리고 만약에 자기 스킬을 그분한테 쓴다. 그럼 얘 피마나가 다 단단 말이야? 그럼 다 자연스럽게 우리 미드한테 이득이 주는 행동이야, 그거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거 소극적으로 하지 말고. 근데 만약에 상대가 레벨이 삼이, 막 삼이고 좀 센 애야. 상대 막 신짜오 이런 애면은 얘기가 달라져요. 그때는 생각 잘해야 되는데 헤카림이잖아요? 헤카림한테 그부가 쳐맞을 지금 위험성이 아예 없단 말이야? 그냥 헤카림은 개꾸대기 챔이야, 이건. 그렇지. 아, 여기서 봐봐. 헤카림이 여러, 지금 열여섯 개 먹었잖아요. 그리고 피 없어요. 유치아도 빠졌어. 그래, 미드 솔킬이야. 그럼 이거 들어가. 고민 고민하지 말고 들어가서 이거 드시면 돼요. 제발.
지금 top도 주도권 다 잡고 있고 top 밀려먹는 라인이고 얘도 솔킬 땄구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쫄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쫄보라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 냉, 냉혹하게 분석하자면 게임을 잘 못하는 거야. 야비하게 못하는 거야. 더 지능적으로 못하는 거야. 쫄보가 아니라. 그러니까 쫄보라는 거는 그 뭐냐, 무서운 거 봤을 때 어 이게 쫄보지 이런 거는 봐봐. 앞무빙을 쳐야 될 때 안 쳐. 그건 쫄보라서 안 친 게 아니라 그게 더 이득 볼 줄 모르는 거야. 더 유리하게 못 굴리는 거예요. 쫄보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그거랑 쫄, 그러니까 쫄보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세요. 이럴 때 쓰는 어휘가 아닙니다. 뭔가 이런 사람들의 행동을 다 합리화하는 그런 어휘야. 쫄보라는 거. 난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더 효율적인 그게 있고 더 앞으로 했으면 더 이렇게 들어갔으면 효율적인데 그게 쫄보라고 하면서 뭔가 약간 살짝 뭔가 약간 합리화되는 그런 느낌? 그 느낌이 살짝 든단 말이야. 난 안 좋아요. 그래서 아, 우리 리을 이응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브가 지금 여기 다 먹었죠? 이럴 때 집 가시면 돼요. 집 가시면 돼요. 이럴 때 딱 이런 타이밍. 그렇지. 그리고 지금 이걸 늑대 먹고 여기까지 가가지고 콩나물탄 이거는 확인하실 필요 거-, 전혀 없습니다. 나 보세 헤카림이 일단 보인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그브가 여기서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바루스가 계속 라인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핑크 와드를 이쪽에 박은 다음에 이쪽 인코스를 잡으세요. 이쪽을 제발. 이쪽을 잡으시면 돼요. 이쪽. 그런 다음에 정글 있으면 먹고 그냥 이런 데서 대기하다가 헤카림을 여기에서는 그냥 이렇게 지금 미드 밀고 있으면 미드, 그러니까 정글 게임만 안 시켜주면 얘가 개팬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쪽 포지션을 잡고 있어. 근데 지금 헤카림이 그냥 이 짜닥 따그닥 따그닥 달려갖고 그냥 미드 딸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 이것만 차단하면 돼. 이런 경우만. 그러니까 이쪽 동선을 밟을 필요가 아예 없어요. 절대. 여기에 피가 받고 그냥 이제 대기하다가 얘를 패가지고 몰아내. 몰아낸 다음에 이런 거 들어가서 와드를 핑크 와드를 일단 이쪽에다, 아 핑크 와드도 이쪽, 이쪽에다 박을 필요 없고, 지금 되게 유리한 상황이니까 여기저기 공격적으로 박아도 돼. 근데 여기다 박아도 나쁘진 않아. 그 다음에 와드를 깊숙이 이쪽 이런 데다 박은 다음에 헤카림이 jungling하고 있을 때 가서 또 괴롭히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지금 이런 거에 지금 여기에서 이거 먹는다?
이건 퍼킹 쉣입니다. 이거 무조건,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미드도 주도권 있게 밀고 있고 상대도 지금 약해, 나보다 약해? 그러면은 들어가서 상대 정글에서 싸워가지고 이걸 빼먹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기 거를 이런 멀리 있는 걸 먹을 게 아니라. 그렇지. 그리고 와드를 지금 이런 데다가 언덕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박는 것 자체가 안 좋다니까? 그러니까 와드를 최대한, 어차피 이게 헤카림이 jungling을 하려면 적어도 한 십, 십이 초는 걸려. 십이 초에서 한 십오 초는 걸려. 얘가 꾸대기 치면서 강타 쓰면 한 팔 초? 여기 계속 있어. 와드를 이런 데다 박아. 여기다가, 여기나 여기. 그 다음에 얘가 뭐 하고 있어. 그럼 괴롭혀. 평타 두 번 치고 어차피 정글도 못 먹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카림 집 가야 되는 상황이 연출된단 말이야? 만약에 상대가 또, 또 다른 라인에서 또 합류할라 해. 그러면 조금씩 눈치 봐가면서 무빙 치면서 조금 조금씩 그런 식으로 느낌있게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는 거야 말이야. 그분은. top은 일단 솔킬 따였고, 일단 바루스가 집 가는 상황. 헤카림이 미드 보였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만약에 핑와를 받고 와드를 이런 데다 박아갖고 이렇게 지금 피 상황이 이러면 그냥 다이브로 다 잡는 거예요. 이런 것도. 음. 그냥 이런 것도 다 잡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솔직히 아까부터 의도한 건 아닌데 이거는 결과, 결과적인 게 해. 지금 이런 상황이 연출돼갖고 아까 여기 밟았으면 여길 땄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의도에 입각한 설명은 아닌데 이런 것도 돼. 근데 지금은 진짜 미드하고 봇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존나 밀, 밀고 있는 이런 환상적인 라이너들 만났으면, 그러니까 와드를 진짜 잘 박으셔야 돼요. 핑크 와드를 가장 이상적인 건 핑크 와드 였다가, 였다가 하나 박고 와드를 이쪽에다 박아가지고 헤카림을 괴롭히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게임이 공짜라는 거지. 그렇지. 도망가는 거 좋았고, 어, 르블랑, 르블랑 뒤에 왔잖아. 뺏겼어? 그리고 이런 거는 여기에서 한 따까리 하고 나서는 웬만하면 무조건 집 가시는 게 좋아요. 이럴 땐. 이럴 때는 무조건 집 가야 돼요. 이런 거 무조건 줄 생각하세요. 이거 나중에 습관 들이면 이거 큰일 납니다. 정글 안, 안 뺏길라는 그 습관 때문에, 오브젝트 어떻게든 챙기고 집 가려는 요 습관 때문에, 내가 옛, 내가 요즘도 뭐 가끔씩 이런 게 나오긴 하는데, 이런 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습관, 습관 들이면 큰일 나요, 이거. 뭐 한 따까리 해갖고 지금 피가 없고 자기 위치가 다 들-, 노출돼 있어. 그럴 때 무조건 집 가세요. 어떤 손해를 보더라도. 죽는 게 진짜 개손해야, 이럴 때.
만약 여기서 여기 죽는데 이런 봐봐, 이런 그 거기에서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게 이거 정글 두 개, 두 캠프 털리고 킬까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헤카림이 아까 여기 봇에서 한따까리 할 때 헤카림이 없었잖아요? 그거를 헤카림이 계속 맵에 안 보이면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 해야지. 그리고 지금부터는 봐줘야 되는 라인에 대해서 설명하면, 내가 옛날에도 말했는데 무조건 타워를 먼저 깨, 부실 수 있는 라인에 붙는 게 최고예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봇에 붙는 거는, 그러니까 top에 붙는 거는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어. 얘가 라인을 계속 밀고 있잖아? 이거 일 킬 따고 끝이야. 근데 봇은 따지? 그러면 이거는 타워까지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볼 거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뭐, 뭐 지금은 아래쪽 먹을 정글이 없어서 이쪽으로 왔다 하지만 웬만하면 미드 쪽도 밀고 있고 지금 봇도 일방적으로 좀 밀고 있잖아? 그리고 타워, 그리고 타워도 좀 약간 압박하는 상황이 계속 나오죠? 그럴 때 미드 봇 쪽으로 하면서 아까처럼 이렇게 치아 이쪽으로 박으면서 그런 식으로 운영할 때, 지금 top 봐주는 건 진짜 이거 동선 낭비입니다. 그리고 솔랭에서 이렇게 top 봐줄 때, 아까 동선 물론 낭비까지는 아닌데, 그 솔랭에서 이렇게 내가 top을 보지? 그럼 우리 봇은 죽어. 웬만하면 한 이게 육십, 칠십 퍼센트 확률로 죽어. 솔랭에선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그냥 나도 그냥 봇을 보세요. 이럴 때. 왜냐면 봇이 터지는 게 훨씬 치명적이야, top이 터지는 것보다. 사이온은 어차피 터져도 나중에 일 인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갈만해, 지금은. 어, 지금은 갈만합니다. 지금 이렇게 피, 피 상황이 요 정도 되는 상황이면. 나이스. 쓰레쉬 로밍으로 미드에서 한, 이거는 뭐 이런 거 맵리 못하는, 그러니까 막 본 미아 때문에 터지고 이런 거는 뭐, 음, 이런 것까지 내가 뭐 생각해라 이러, 이럴 순 없고. 뭐 실화야 헤카림? 나이스. 어, 지금 타이밍에 딱 정글 죽고 상대 르블랑 집가 있고 우리 미드가 이렇게 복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이거 치시면 돼요, 전령. 이런, 이럴 때 지금 딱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아래쪽에서 이런 상황이 연출됐다 그러면 오브젝트 용 챙기시면 되고, 위쪽이면 전령이야. 이거 공짜 전령각이야. 지금 무조건 전령 가야 돼. 그렇지. 전령 쳐, 쳐, 쳐.
그리고 이게 전령을 먹으면 그냥 포블까지 이게 이어지는 거라서 전령 처음에 먹는 게 진짜 개꿀이에요. 이게 이게 내가 봤을 때 한 돈으로 환산하면 한, 한 진짜 천 원? 농담 아니라? 그 정도 가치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옛날에 내 강의 들으셨나? 이렇게 빌라인이나 죽, 그러니까 애가 로밍을 가거나 이렇게 죽었을 때 여기 라인 밀으라는 거? 요거 정글러들 이런 거 잘 못, 골드 정도 정글러면 이런 거 안 할 텐데. 잘했네. 아, 근데 전령을 계속 안 치고 있는 게 너무 좀 아쉽네요. 사실 이런 것도 헤카림 그냥 밑동선 잡아왔을 때 미드 미는 것보다 사실 그냥 전령 챙기는 게 훨씬 좋은데. 그러니까 전령 잘 챙기는 습관 들이지? 그럼 플레 내가 봤을 때 가요. 진짜. 플레 갈 수 있어. 전령 잘 챙기는 습관들이면 진짜 플레 갑니다. 정말로. 어, 플래시 타이밍 나이스. 그렇지. kiting 뭐야? kiting 뭐야 이거? Kiting 뭐야? 오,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 지금 상대가 르블랑하고 헤카림 다 지금 피가 없는 상황이잖아. 그리고 이 사이드에 다 지금 챔피언 하나씩 있잖아요. 이거 미드 공짜야 이것도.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이런 지금 필요 없는 동선이 훨씬 많아. 여기 가서 일 킬 먹는 것보다 포블이 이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게 이득이 우선순위인지 조금 더 약간 어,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포블입니다. 이거 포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봐봐, 포블을 먹어. 그 다음 라인을 밀어놔. 그럼 미드는 어쩔 수 없이 먹는 상황이 나와. 그리고 상대 정글하고 아까 상, 그 상대 정글, 상대 정글 아까 피 없어갖고 상대 정글 미드는 직간 상황이죠? 미드는 여기 오면 라인 여기 먹어야 돼요. 근데 나 어차피 헤카림한테 안 지잖아? 그럼 이거 위, 위에 거, 위에 거까지 자기가 카정칠 수 있는 거야. 포블 먹고. 그런 식으로 하면 지금 여기서 가는 것보단 레벨 한 일업은 더 할 수 있어요. 그게 한 두 배는 이득이야. 여기 가서 이거 잡는 것보다.
음, 지금, 지금 그런 보따고 용치는 것도 좋다. 이거는 오케이. 오브젝트는 좋아요.
파란 팀이 드래곤을
그 제가 그부할 때 보면은 우리 팀이 그냥 이런 데서 뭐 하고 있으면 합류 안 하고 그냥 다른 라인을 갈라 하잖아. 아니면 미드가 만약에 로밍을 가, 상대 미드가 노-, 그럼 미드를 그냥 민 다음에 타워를 부시고 있죠? 아, 여기 늦게 가서 내가 뭐 할 거, 할 거가 없고 좀 가봤자 내가 뭐 킬만 따고 씨에스 먹는 게 아니라 내 성장에 약간 별로 도움이 안 돼. 그러면 그 동선 안 밟아요. 그부할 때 저 웬만하면. 얘가 라인 밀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라인 밀고 박은 다음에 타워 치는 게 더 이득이야. 방컨 예약하실 분 지금 하세요. 이백오십 개로 예약하시면 돼요. 일단은 일 차 타워가 보시 밀렸나?
워로님 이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더죠.
포블이 부셔졌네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어, 이제 정글이 초반 동선 타이밍 다 지나서 이분은 여기까지. 근데 이것도 내가 좀 찝어준 거 되게 많다. 음, 이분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템트리가 지금 고속연사포 가셨는데 난 이거, 그니까 솔직히 헤카림 진짜 별로 안 아프거든, 그분한테.
예약합니다.
이거 지금 top하고 그냥 정글 A, 이거 mid 에이피면 멜모셔스 먼저 하나 가세요. 그게 진짜 완전 든든해. 르블랑 있을 때 안 쫄고 그냥 계속 딜할 수 있는 계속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 주문 포식자 하나 가면은. 멜모가 아니고 주문 포식자 하나 먼저 가시면, 음. 그리고 이럴 때 에이피 센 거 두 개 있을 때 주문 포식자 먼저 가세요. 그게 체감이 다릅니다. 이러면 주문 포식자 안 가면 쫄면서 해야 되거든, 르블랑한테. 주포 가면은 막 무, 무, 무법자처럼 할 수 있어. 그래서 가고 안 가고가 되게 커요. 고속연사포는 조금, 음, 별로 그렇게 지금 극효율템은 아니라는 거. 오케이.